농촌의 들녘을 지나가다 보면 이미 모내기가 끝난 벼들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벼들 사이로 잡풀들, 일명 시골에서는 피라고 이야기를 하죠. 잡풀들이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에, 그곳에서 농부들은 그 잡풀들을 뽑아내는 수고를 하는 모습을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저도 시골에 살았을 때, 어렸을 때 이야기인 거죠. 논에 가서 잡풀을 뽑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이게 잡풀인지 벼인지 이게 구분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잡풀이라고 생각하고 뽑고 들고 보면 벼를 뽑고 있고, 또 이게 벼인가 싶어서 자, 어, 뽑지 않고 놔두고 있으면 그게 잡풀인 거고, 이렇게 처음에는 구분을 잘 못하여서 어, 벼를 뽑는 실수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일을 하다 보면 숙달이 되어져서 잡풀과 그리고 벼를 구분하여져서 나중에는 잡풀을 잘 뽑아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무더운 여름날 농부들이 논에 나가서 벼 사이에 나타난 잡풀들을 뽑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잡풀들이 무성하게 자라면 벼가 온전히 자랄 수 없게 되고, 또 결실때가 되어지면 그 잡풀들이 영향을 미쳐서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에 농부들이 무더운 여름날에도 불구하고 땀을 흘리며 잡풀들을 뽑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의아하게 생각이 되어지는 것은 왜 이렇게 잡풀들이 생겨났을까 하는 것이죠. 분명히 논에 그 벼를 심기 전에 모종의 모판에 잘 씨앗을 다듬어 어, 구별을 해서 모판에 뿌리고, 그리고 그 모판에서 싹을 틔워서 나중에 논에 그거를 심게 된다, 됐단 말이죠. 그런데 한참 지나고 나면 그 사이에서 이렇게 잡풀들이 생겨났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모종, 좋은 모종만을 심었는데 어느새 이렇게 잡풀들이 자라고 있는, 있다라는 거죠. 왜 그럴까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별하고 또 선별하고 좋은 흙을 갖다 쓰고 풀을 제거하고 모종을 논에 갖다 심지만 그 사이에는 잡풀들의 씨가 섞여 있어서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렇게 나타나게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이처럼 우리의 삶도 잡풀들, 즉 성경에서 말하는 가라지와 같은 일들이 늘 생겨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가라지들은 우리의 삶에 어느 순간에 찾아 끼어 들어와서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라지와 같은 것들이 우리의 삶에 들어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오늘 성경 본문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이 좋은, 어, 알곡이 좋은 땅에 뿌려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땅을 아름답게 좋게 가꾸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좋은 가꾸어진 땅에 농부는 씨앗을 뿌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땅을 가꾸고 좋은 씨앗을 뿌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 그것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땅을 좋은 땅으로 만듭니다. 우리가 땅이라고 하면 좋은 땅 하면 물론 어, 처음부터 좋은 땅이 있겠지만 하나님에 의해서, 즉 농부에 의해서 척박한 땅을 개간하여 좋은 땅으로 일구어 지는 땅, 이런 땅을 좋은 땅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좋은 땅에 씨앗을 뿌리게 됩니다. 자, 농부는 좋은 땅에 좋은 씨를 뿌리는 것을 이십사 절 말씀에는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이 좋은 씨앗이 뿌려지는 것을 무엇에 비유를 하고 있냐면 천국에 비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농부가 좋은 씨를 뿌리는 것은 당연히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좋은 결실, 많은 열매가 맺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그 열매가 맺혀서 곳간에 들이기 위해서라는 거죠. 양식을 비축하기 위함입니다. 농부가 좋은 씨를 뿌리는 것은 누구를 상징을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좋은 땅에 씨앗을 뿌립니다. 그래서 많은 영적인 열매가 맺혀지기를 원해서 씨앗을 뿌리는 거죠. 그런데 농부가 쉬고 있는 밤, 씨앗을 뿌리고 난 이후에 밤에 쉬고 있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그렇죠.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농부가 밤에 쉬고 있을 때 가라지를 뿌리고 갑니다.
농부는 분명 가라지를 뿌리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십오 절 말씀처럼 원수가 와서 곡식 사이에 가라지를 뿌리고 갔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가라지와 같은 어려운 일들이 생기지를 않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가라지와 같은 일들, 어렵고 힘든 일들이 생기면 그만큼 그걸로 인해서 힘들고 힘겹고 어렵고 응? 늘 고통스럽기 때문이죠. 그래서 농부들은 뜨거운 여름날 논에 가서 그 잡풀들을 피를 제거하는 수고를 해야 하기 때문에 좋은 씨앗을 뿌릴 때 가라지를 같이 섞어 뿌리지 않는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만큼 가라지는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한다라는 거죠. 때문에 우리는 씨를 뿌릴 때 좋은 씨만 뿌리게 됩니다. 그런데 가라지를 이십오 절 말씀에 누가 뿌리고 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원수. 이 원수는 누구를 말을 하냐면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자들은 누구를 말을 하냐면 성경에서는 바리새인, 서기관, 유대 지도층들의 사람들을 말을 합니다. 이것을 우리의 삶, 우리 현실에 적용해보면 누구를 말할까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많은 영향력을 주고 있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많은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삶 속에 가라지를 뿌리고 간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고 있다는 걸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힘겹고 어렵고 어? 무거운 짐을 주고 하면서 많은 결실들을 맺지 못하게 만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우리는 분명히 좋은 씨앗만 뿌리고 갔는데, 농부는 좋은 씨앗만 뿌렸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십육 절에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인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늘 좋은 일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 늘 좋은 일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지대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어떤 나쁜 일을 주는 것보다 좋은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평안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우리의 삶 속에 이런 가라지와 같은 어렵고 힘든 일들이 자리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악한 자들이 우리의 삶에 들어와서 살며시 우리가 힘들게 한 일들을 뿌리고 갔기 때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시, 입으로 고백하고 신앙하는 자들은요, 이러한 어렵고 힘든 일, 가라지와 같은 일들을 뿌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 속에 가라지가 보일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의 삶 속에 가라지와 같은 힘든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하십니까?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악한 자들이 가라지를 뿌리고 간 이후에 가라지가 벼들 사이에, 알곡들 사이에 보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가라지, 아니, 좋은 씨앗을 뿌렸던 농부들은 당황했습니다. 분명히 그들은 우리가 논에 알곡을 심었고 좋은 씨만을 뿌렸는데 가라지가 갑자기 보여서 깜짝 놀라서 이제 주인에게 찾아갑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어려운 일, 가라지와 같은 힘든 일이 생겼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 주인을 찾아가는 거예요. 이십칠 절 말씀 보세요. 집 주인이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종들은 분명 자기들이 좋은 씨만을 뿌렸는데 가라지가 생겼기 때문에 당황스러워서 우리가 분명 좋은 씨만을 뿌렸는데 가라지가 어느덧 생겨서 생겼습니다. 알지 못해서 주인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인에게 묻는 거예요. 우리가 저 가라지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누가 뿌리고 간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분명 뿌리지 않았는데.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늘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늘 좋은 것들만 심으려고 노력을 해요. 그런데 그 좋은 것 사이에서 항상 우리가 넘어지고 힘들게 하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가라지와 같은 일들이 늘상 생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랬을 때 우리가 찾아가야 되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종들처럼 주인에게 찾아가서 이 사실을 알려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가 일주일간 세상 가운데 살다가 주일이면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고백해야 될 거예요. 주여, 내가 일주일간 이러이러한 삶을 살았는데 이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에게 이런 좋은 일도 있었고 감사합니다. 좋은 일 주신 걸 감사합니다. 그런데 또 살다 보니 좋지 않은 일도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종들은 바로 이렇게 가라지가 보이자 주인에게 찾아와서 우리가 좋은 씨앗을 뿌렸고 가라지를 뿌리지 아니하였는데 그것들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주인에게 종들이 찾아와서 가라지에 대해서 이 말씀을 하자 주인은 이렇게 대답을 하죠. 이십팔 절 말씀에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은 원수가 뿌리고 갔는지를 모릅니다. 그러나 주인은, 땅의 주인은 누가 그 가라지를 뿌리고 갔는지 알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누가 뿌리지, 뿌리고 갔는지 알지 못하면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나 주인은 좋은 알곡들 사이로 가라지를 뿌리고 간 자가 누구냐면 원수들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주인이 가라지를 뿌리고 간 자들이 원수들이다라고 말을 하자 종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십니까? 종들은 주인의 말을 듣고 악한 자들이 뿌리고 갔다는 사실을 알고 당장이라도 그 가라지들을 뽑아내어 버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응? 불에 던져버리고 싶은 거예요. 태워버리고 싶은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 분명 좋은 일만을 있기를 원하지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슬며시 살며시 악한 일들, 좋지 않은 일들 찾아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이것들을 다 뽑아버리고 싶죠. 싹 다 갈아엎어버리고 싶은 심정이겠죠. 그래서 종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인에게 말을 하죠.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왜 종들이 이렇게 가라지를 뽑기를 원했을까요? 자기들은 좋은 씨만을 뿌렸는데 자기들도 모르게 어느 사이에 악한 자들이 와서 가라지 뿌리고 갔기 때문에, 이 가라지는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기 때문에 제거하고 싶은 것은, 뽑아버리고 싶은 것은 당연한 겁니다. 이 가라지 때문에 알곡들이 좋은 열매를 맺는데 영향력을 미치고 또 잘 자랄 수 없게 만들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의 삶을 순탄하지 못하게 하고 평탄하지 못하게 하고 힘들게 하기 때문에 뽑아버리고 싶은 거죠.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 주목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을 하냐면 가만히 두어라 라고 말씀하세요. 제자들은, 종들은 그 가라지를 뽑아버리고 싶어서 예수님, 예수님 우리가 가서 당장 논에 들어가서 저 가라지를 뽑아 없애버릴까요? 뽑아버릴까요? 뽑아서 불에 태워버릴까요? 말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가만히 두어라는 거예요. 가만히 두어라.
우리는 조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가라지를 가만히 두면 이 가라지는 성도들의 삶을 힘들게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왜 성도들의 삶을 힘들게 하는 저 가라지를 가만히 두라고 하셨을까라는 거죠. 그것은요, 성도들이, 종들이 가라지를 뽑으려다가 저와 같이 농촌에 살았을 때 처음에 일을 할 때 자풀인지 벼인지 구분 못하고 무엇 자풀인 줄 알고 무엇을 뽑기 때문에 벼를 뽑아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즉 알곡을 뽑아버릴 수 있기 때문에 가라지를 뽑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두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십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예수님은 바로 제 종들에게 말합니다. 그 가라지를 뽑지 말라, 가만두라. 왜냐하면 알곡이 상할까 걱정되기 때문에, 염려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논에 가서 일을 하다 보면은요, 그러니까 피를 뽑다 보면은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상하게 이 가라지는, 자풀들은 잘 뽑히지가 않아요. 억셉니다. 그리고 그 뿌리를 뽑아내려면 상당히 깊게 강하게 박혀 있어서 잘 뽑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힘을 주어 뽑다 보면 오히려 그게 부러질 수도 있고 옆에 있는 알곡들이 다치는 경우를 많이 있어요. 그래서 농부들이 구슬땀을 흘려 힘들어해요. 피를, 논에 피를 뽑을 때는. 바로 이렇습니다. 가라지는 보통 알곡들보다 곡식들보다 억세고 뿌리가 강하기 때문에 잘못 뽑다가 알곡을 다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만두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이 가라지들은 어렸을 때, 곡식이 어렸을 때 어리, 보면 가라지인지 즉 자풀인지 벼인지 구분이 되지 않아요. 성장해야지만 이게 자풀인지 알곡인지 구분이 되어지는 겁니다. 언제 돼서 결실할 때쯤 되어져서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릴 때 구분이 잘 되어지지 않을 때 이걸 뽑아내려다가 오히려 알곡이 더 다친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말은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교회 내에는 신앙을 방해하는 좋지 못한 악한 무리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제거하려다가 잘못해서 자칫하면 누구를? 온전한 성도들에게, 성도들을 다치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가만 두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절 말씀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언제까지 가라지를 그만 가만 두어라 라고 말씀하십니까? 추수 때까지. 추수 때까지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곡식이 알맹이 열매를 맺고 또 추수꾼들에 의해서 추수할 때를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가라지도 가라지라는 본색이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그때 제거해도 늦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어렸을 때 가라지를 뽑으려다 알곡을 뽑으려고 하는 그런 상처를 내기보다는 기다렸다가 추수 때 제거하기를 원하셨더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종들은 당장이라도 들어가서 논에 가서 뽑아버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가만 두어라. 이거는 명령이에요. 내가 그대로 자라게 내버려 두었고 또 그렇게 결정했으니 너희들은 더 이상 관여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이 말씀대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 명령을 따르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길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일 수도 있겠죠. 가라지가 우리를 힘들게 하는데 가만히 두어라. 무슨 말입니까? 결실을 맺을 때까지 힘들고 어려운 역경들을 성도들이 잘 이겨내야 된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왜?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가라지는 항상 또 나타납니다. 항상 가라지는 있어요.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찾아가는 거고 말씀하는 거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라지들을 보면서 우리가 더 신, 순수한 신앙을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 안에 거하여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싶은 거예요.
추수 때가 되면 가라지와 좋은 열매는 구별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주인은 추수꾼들에게 말을 합니다. 먼저 무엇을 묶어라 베어서 가라지를 베어 묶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알곡들이 잘, 다치지 않게 먼저 가라지만을 수확을 해서 가라지를 묶고 어디에 던져넣기 위해서 풀무불에 집어넣기 위해서 가라지만을 먼저 묶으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또 지시를 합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알곡들을 잘 거두어서 어디에? 곡간 안에 넣으라고. 곡간은 어디에? 천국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는 곳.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면서 어렵고 힘든 일, 가라지와 같은 일들이 생겼을 때 이것을 잘 견디고 이겨내면 하나님은 분명 우리에게 무엇을? 알곡을 곡간에 드리는 것 같은 하나님이 주시는 예비하신 은혜들 누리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어려움 뒤에는 반드시 좋은 일들이 있기 마련인 것처럼 하나님은 잘 견디는 성도들에게, 잘 이겨내는 자들에게, 순수한 신앙을 지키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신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이렇게 하시며 부탁하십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구 절과 신명기 이십이 장 구 절 말씀에 보면은 농부가 씨앗을 뿌릴 때 두 종류의 씨앗을 섞어 뿌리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정말 이 가라지와 같은 것들이 존재했을 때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세상과 타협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농부들이 두 종류의 씨앗을 뿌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두 종류의 씨앗을 뿌리면 상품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해서 신앙을 순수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우상을 섬겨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을 가졌으면 오직 하나님만을 믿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세상과 은근히 타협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상도 섬겨죠. 점도 보러 가죠. 사주팔자 보러 가는 거죠. 다 우상 미신입니다. 바로 두 종류의 씨앗을 뿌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걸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지 말라. 두 종, 또한 두 종류에는 무엇을 말을 하고 있냐면 혼합 종교를 갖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 다 있어. 이 종교도 믿고 저 종교도 믿고. 예수님 분명히 제자들에게 말을 합니다. 우상을 섬기지 말라. 그리고 혼합 종교를 가져서는 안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결국 이렇게 혼합종교, 우상종교를 가진 자들은 가라지와 같은 삶을 살게 될 수밖에 없고 가라지와 같이 묶여져서 나중에는 풀무불에 던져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라지로부터 해를 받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좋은 땅에 씨를 뿌려야 돼요. 좋은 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에 의해서 가꾸어진 땅. 즉 우리가 하나님에 의해서 은혜를 받고 교회 와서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의 밭이 하나님에 의해서 가꾸어진 땅, 이 마음의 밭을 좋은 땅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또 가라지로부터 해를 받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가라지와 같은 씨를 뿌려서는 안 돼요. 좋은 씨만 뿌려야 되는 거예요. 또한 두 종류의 씨를 뿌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가라지로부터 해를 받지 않으려면 늘 주님을 찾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여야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 삶 속에 가라지가 존재할지라도 그걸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길이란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대로 순종하는 것, 그 이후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걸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가라지는 항상 우리의 삶 속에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늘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이걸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이러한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